자, 문제 봅시다. 새 상수 A랑 T랑 K를 줬고요. A가 일보다 크대요. 음, 밑이 일보다 크게끔 뭐 로그 함수가 그려지겠구나 생각 한번 해주시고요. 자, 얘네 둘을 보니까 어라라? 어, 밑이 똑같은 로그네? 그러면은 원래 로그에서 뭐 로그끼리 만나는 점을 구하기가 힘든데 너 같은 경우는 둘의 교점을 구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로그나 지수를 우리가 풀 때 밑이 같으면은 방정식을 세울 수 있다는 생각을 해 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러면 너네 둘이 같다라고 해서 A에 대한 좌표를 좀 알아내보자. 그럼 로그 A의 x랑 마이너스 이 로그 A의 x 플러스 k라고 두고 얘를 갖다 옮겨주시면은 삼 나오고요. 여기서 삼 나눠주시고 후다닥 구해보시면은 x가 A의 삼분의 k승이다 라는 거를 알 수가 있고요. 이 좌표를 너나 너에다가 넣어주시면은 y 값은 삼분의 k가 나오겠다 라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좋아요. 그럼 결국에 A란 점의 좌표가 A의 삼분의 k승, 컴마 삼분의 k가 되겠다라는 거를 우리가 알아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x는 t라는 친구가 얘랑 얘랑 만난 점을 b랑 c라고 하지요. 음. 자, 직선 에이비가 원점 O를 지난대. 자, 이거 조금 우리가 집중해서 봐줘야 되는데요. 봐봐. 어떤 직선이 원점을 지나잖아? 그러면은 그 직선의 특징이 뭐냐면요. 결국 좌표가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야. 자, 너가 y는 엠엑스라고 해보자. 그럼 요 점이 어, a, 엠에이, b, 엠비 요런 식으로 좌표가 나오면서 이 좌표들에 대해서도 그 단순한 비례식이 성립한다는 거예요. 자, 이거를 숫자로 한번 다시 써볼게. 그러니까 여기가 이, 사, 아, 이, 이엠이 돼. 그럼 여기는 사, 사엠이 되고요. 또 저 뒤에 있는 점은 육, 육엠이 되는 요런 식으로 좌표들이 만들어질 거라고요. 즉, x좌표가 두 배가 되면은 y값도 두 배, x값이 세 배가 되면은 y값도 세 배, 요런 식으로 어떤, 음? 원점을 지나는 직선에서는 비례에 대한 성질이 이제 작용한다라는 거를 우리가 생각해 주셔야 돼요. 자, 아무튼 이거를 그냥 생각까지만 해두고, 그리고 또 다음 정보를 보니까 오씨에이라는 삼각형이랑 에이씨비라는 삼각형이 넓이가 이로 같다고 합니다. 자, 이때 셋의 곱을 구하래요. 자, 그리고 이것도 중요한데요. 어떤 삼각형에 대한 넓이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우리가 체크해 봐야 될 게, 혹시 어떤 공통된 요소가 있는지 생각을 해보는 게 좋아. 근데 지금 요 두 삼각형을 보면은 어, 에이씨라는 음? 요 변을 서로 공유하고 있죠. 아, 그러면은 어? 요 변을 기준으로 삼는다면은 둘의 넓이가 같다는 거는 이 O에서부터 자, 직선 에이씨를 내가 한번 만들어 볼게. 자, 직선 에이씨를 내가 쭉 그린다고 했을 때 이 B에서부터 요 직선까지의 거리랑 O에서부터 요 직선까지의 거리가 똑같겠구나. 요렇게 우리가 해석해 볼 수가 있겠죠. 그죠? 자, 어떤 거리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어떤 직각에 대한 표시를 우리가 할 수가 있고요. 제가 또 강조하는 것 중 하나가 직각의 요소가 많이 보일 때는 닮음을 우리가 활용을 해볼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너네 둘이 같다. 그리고 직각이 좀 많이 보이네. 요 생각을 하고 그림을 다시 보니까 어라라? 혹시 요 친구랑 요 친구가 닮음이네 라는 거 캐치들이 되십니까? 왜냐면은 요 각은 서로 똑같고 요 길이 두 개 같고요. 여기랑 여기가 직각이잖아. 아, 둘이 그러면은 닮음이 아니라 어, 합동까지 이어진다는 거고, 그러면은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겠네. 어라라? 그럼 지금 원점을 지나는 직선에서, 음? 원점을 지난 직선에서 이게 무슨 일이요? 어떤 두 점이 요 길이 두 개가 같대. 그러면은 x좌표도 딱 두 배가 되고요. y좌표도 두 배가 돼야겠죠? 아하, 그러면은 음? 내가 지금 A의 좌표를 이렇게 잡았는데 너랑 너랑 길이가 같으니까 요거 대 요거의 비율이 일 대 이가 되면서 B에 대한 좌표를 너의 두 배라고 내가 잡아볼 수가 있겠네. 이 곱하기 A의 삼분의 K승 컴마 삼분의 이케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럼 여기서 이 곱하기 A의 삼분의 K승이 T랑 같아요. 요런 식으로도 내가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죠? 자, 그리고 내가 지금 구한 요 B의 좌표는요. 어떤 기하학적인 성질을 이용해서, 음, 이 직선적인 성질을 이용해서 구한 좌표이기 때문에 이렇게 원래 로그 함수를 활용한 게 아니라 다른 성질을 이용해서 좌표를 구했을 때는 다시금 요 로그 함수에 대입해주는 습관을 우리가 들여줘야 돼요. 그래서 너를 갖다 다시 요 로그 함수에다가 대입을 한번 해주시면요.
어떻게 돼? 삼분의 이케이는 로그 a에 이 곱하기 a의 삼분의 k승이 되고요. 너를 갖다가 풀어 써주시면은 로그 a의 이 더하기 로그 a의 a의 삼분의 k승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음흠. 그러면은 너가 지금 삼분의 k고 그 결과가 삼분의 이케이라는 걸 생각해 본다면은 아, 너의 값이 삼분의 k가 돼야겠네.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해 볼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럼 너의 값이 삼분의 k다 라고 한다면은 아, a가 이가 되려면은 삼분의 k승이 필요해요. 요렇게 우리가 식을 세울 수 있을 거고요. 요걸 갖다가 활용해 보시면은 요 식에서 t 값이 사가 된다. 이렇게도 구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럼 t 값은 구했겠다. 이제 그 a랑 k는 어떻게 구할까요? 지금 요것만 갖고는 뭔가 문제를 풀 수가 없고 식이 하나 더 필요하죠. 자, 항상 이럴 때는 내가 안 쓴 조건이 뭐 있지 체크를 해보는 거예요. 자, 체크해보니까 아, 넓이가 같다는 거 썼는데 넓이가 이라는 건 안 썼네. 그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너의 넓이가 이가 된다는 걸 한번 써볼게요. 근데 이거는 내가 그냥 그 편하게 구할 수 있는 삼각형에서 활용하는 게 더 좋겠죠. 내가 지금 t값이 사인 걸 알았잖아. 그러면은 어차피 둘 다 넓이가 이가 된다면은 요 친구의 넓이가 이가 된다는 걸 한번 써먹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a라는 친구는 결국 좌표가 너의 값이 이인 거를 우리가 알아서 이, 삼분의 k가 되고요. 음. b는 결국 너 좌표의 두 배니까 사, 삼분의 이케이로 우리가 구해볼 수가 있어요. 그럼 지금 요 길이가 이가 되죠? 그럼 결국에 너의 넓이가 이가 되려면은 음? 요 길이가 또 뭐가 돼야 돼? 이 길이가 이가 또 돼야겠죠. 그죠? 근데 일단은 어, 너 좌표도 조금 구해보자고요. 지금 t값이 사인 건 알아. 그럼 C란 점의 좌표가 자, 사, x좌표가 사임을 이용해 보면은 이렇게 나오고 여기 있는 친구를 이렇게 옮겨주시면은 이 y좌표가 이렇게 나와야 될 텐데 어 잠깐만. 아, 아. y좌표가 이렇게 나와야 될 텐데 잘 찾아보니까 요 친구가 삼분의 k였죠? 어. 그럼 요 자리에다 삼분의 k를 집어넣는다 생각하면은 결국 너 값은 마이너스 삼분의 사케이 더하기 k가 돼서 마이너스 삼분의 k가 나오겠네요. 음. 그럼 좌표가 이렇게 나오고요. 결국에 요 길이는 너에서 너를 뺀 거니까 k가 돼요. 음. 그럼 결국에 삼각형 넓이가 이라는 걸 이용해 보려면은 이분의 일 곱하기 k 곱하기 이가 이니까 결국 k 값도 이가 되네 어, 라는 사실을 알아낼 수가 있네요.
그럼 여기다가 K에다가 이를 넣어주시면요. 어떻게 돼요? A의 삼분의 이승이 이래요. 음. 그럼 우째? A가 이의 이분의 삼승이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죠. 그죠? 즉 A가 이 루트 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뭐야? A도 구했어, T도 구했어, K도 구했어. 그럼 정답은 어떻게 우리가 써보시면 되겠습니까? 음, A, 이 루트 이, K, 이, T, 사 이렇게 다 곱해버리면 되니까 정답은 삼 번 십육 루트 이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써보시면 되겠죠. 음. 자, 한 삼 등급 대 정도 되는 친구들은 요 문제를 풀 때 어, 너무 정보가 많아서 그 문제를 푸는데 필요한 식들을 모두 구했더라도 많이 좀 고생을 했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결국에 좀 수학에 대한 기본 체력을 필요로 하는 부분이고요. 이 문제 풀면서 어떤 지수로그 함수를 푸는데 필요한 태도를 정말 여러 개를 많이 강조했던 것 같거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수능날 나와도 어, 되게 좀 괜찮은 문제라고 평가할 만해요. 네, 아무튼 조금 어려운 문제였고요. 제가 말해준 내용들 하나도 빠짐없이 싹 다 뽑아가시길 바래요. 여기까지 할게요.